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 년 된 서른한 살 가정주부예요. 저희는 지방 소도시에 살고 있고 남편은 지역 기업에서 일해요. 시어머니는 혼자 계신데 도가 다르고 더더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간 산골 쪽에 사세요. 두 집안 다 기울면 기울었지 잘 사는 집 아니에요. 우리 친정아빠는 한의원 하시는데 그렇게 돈 잘 버시진 못해요. 워낙 낡은 병원인데다 요즘 시골 어른들도 시설 좋은 곳 좋아하시지 사십 년 오십 년 역사 별로 안 쳐주시죠. 할아버지 한의원 아빠가 물려받아 하시는데요. 의사라고 다 돈 잘 버는 건 아니구나. 저는 압니다. 조무사도 없이 아빠 혼자 하시는 병원인데 방학이면 제가 아르바이트해서 보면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만큼 손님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우리 아빠 한의사라니 기가 죽었던 모양이셔요. 저희 아빠가 돈을 잘 벌건 아니건 한의사라서 한의사라 한 거지. 그렇다고 친정아빠가 백수는 아니잖아요. 시어머니 기죽으라고 한 말도 아니고요. 이상하게 생겼네매 결혼식 당시에도 혼자 묘하게 시무룩 하시더니 결혼하고 신혼집에서 주무시고 내려가시더니 저를 닦아 세우시더라고요. 기분 나쁘게. 난 또 의사 딸내미라고 뭐 얼마나 거창하게 싸우는 줄 알았네. 저짝 홍씨네 며느리보다도 못해가지고 왔어야. 네가 아빠 의사라고 안 했냐? 돈 억수로 잘 벌 텐데 너 일부러 그렇게 해갖고 왔냐? 우리 집 우세스러워서? 아니면 네 아베가 의사도 아닌데 의사라고 그 집 부렁한 거요? 어머니, 우리 아빠가 한의사긴 한데요. 의사라고 다 돈 잘 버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한의원 되게 후져서 단골 아니면 잘 안 와요. 건물도 좋고 위치도 좋고 시설도 좋아야 환자가 오죠. 병원도 홍보 엄청 해야 손님들이 입소문 듣고 와요. 요즘 어르신들도 저쪽 위치 좋고 시설 좋은 병원 찾으시지 골목에 있는 후진 곳은 잘 안 찾으시더라고요. 아빠도 단골 보시느라 여시는 거지 별로 돈 벌 생각은 없으시대요. 우리 집 같은 경우는 할아버지 때부터 한자리에서 사오십 년 된 집이라 꼬리꼬리해서 환자도 별로 없더라고요. 병원도요. 손님 없어서 엄청 망해나가요. 어머니가 모르셔서 그래요. 어쩐지 네 아베 그냥 덥수룩하고 늙어 빠진 게 의사라고 해서 이상하다 했다. 돈 못 버는구만? 돈 잘 버는 의사는 루돌프 사슴처럼 어디가 반짝반짝 빛나나요? 저는 그런 의사 한 번도 못 봤는데 다들 평범하고 그럭저럭 하던데 어머니네 동네는 그래요? 기분 나쁜 거 꾹 참고 웃으며 말씀드리니 속았답니다. 자기네가. 뭐 얼마나 대단하고 삐까번쩍한 한의원을 생각했는지 몰라도 의사가 돈 잘 벌어야 대우받는 줄은 또 처음 알았네요. 친정엄마가 저 대학 졸업 무렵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셔서 아빠 혼자 혼주석에 계셨는데 그래도 마누라도 못 살렸구만. 이제 보니. 하시는데 울컥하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교통사고로 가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람 목숨이라고 다 살리면 그게 신이지 의사예요?
갑작스럽게 엄마 가신 지 사 년밖에 안 돼서 속상한 마음에 저도 모르게 내지르고 전화 끊었어요. 우리 아빠 의사라고 덕이라도 보려 했던 사람처럼 왜 저러죠? 그래도 남들처럼 할 거 다 했는데 막말로 신랑이 의사 의료계 쪽도 아니고 전혀 상관없는 업종인데 물려받을 것도 아니고요. 그냥 소도시 작은 도로 쪽에 있는 오래된 한의원이에요. 예전엔 잘 나갔지만 지금은 그저 그래요. 단골들 진맥하고 침 놓고 정성껏 한약 달아내는 재미로 사시는 거예요. 돈 버시려면 당장 터미널 쪽으로 위치 빼도 좋지만 아빠는 너무 밀려들어도 골치 아프고 신경 쓰인다고 엄마 가시고는 더욱 그러시죠. 아빠가 의사랍시고 유세했던 적도 없어요. 왜 혼자 기죽고 이제 와서 억울하다고 저에게 저러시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고 한 달쯤 후에 어머니로부터 택배를 받았어요. 아직 풀어보기 전이었지만 주소 보고 일단 감사하다고 전화를 걸었죠. 어머니, 택배 부치셨어요? 잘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갔냐? 너 엄마도 없어서 챙겨줄 사람도 없고 내가 농사 지은 거랑 애끼는 거 넣었으니까 너 먹어라. 한나도 버리지 말고 이? 알았냐? 아직 화나셨는지 깔끄러운 목소리 시어머니 목소리에 기분은 좋지 않았지만 감사하다고 네네 대답하고 포장을 풀었는데 세상에 박스 한쪽 열자마자 냉장고 냉동실 쪘네 아세요? 그 특유의 냄새가 코를 찌르고 검은 비닐봉지에 주먹만한 크기로 뭉쳐진 봉지가 우수수 나오는데 양파 몇 개는 싹나 있고 한쪽 뭉개지기 시작하고 주먹만한 검정 비닐봉지는 언제부터 얼려있었던 건지 몰라도 얼었다 풀려서 흐물흐물 뭉개진 상태였는데 떡도 있고 나물도 있고 그런데 냄새가 냄새가 떡 젖은 고춧가루는 뭉쳐진 채로 습기 먹어서 한 덩이인데 안을 보니 시커멓고요. 머리가 지끈거릴 정도로 냉장고 쩐내가 폴폴 진동하는 거 집에 둘 수 없을 지경이라 바로 분리수거 해놓으니 한 보따리 끙끙 가져다 버렸어요. 오는 동안 녹아서 상했나 보다. 설마 이런 거 나 먹으라고 보냈겠어? 설마. 어머니에겐 차마 말 못하고 퇴근한 남편에게 말하니 아깝대요. 그러게 얼른 받아 뜯어야지. 뭉기적거리느라 썩혔냐면서요. 받자마자 풀렀어. 주신 거 보니 새 것도 아니고 냉동실에 바리바리 들어있던 거 주신 거 같아. 냄새가 어찌나 나는지. 너 점점 이상해진다? 너한테 엄마가 서운한 거 있어도 별말 안 하시고 그런 거 챙겨주신 것에 감사해야지. 우리 엄마가 너 친정엄마 없으니까 불쌍해서 나름 챙겨주신 거 아니야. 뭘 또 새 것이 아닌데 타령이야. 못됐네. 너도 못된 며느리 그런 거냐?
우리 친정엄마 없어서 그렇게나 서운하고 챙겨받지 못해서 손해보셨어? 아빠가 그만큼 하시지 않나? 아무리 쓰러져가는 한의원이라도 벌이는 너보다 나아. 당신 어머니는 뭐 드라마에 나오는 성형외과 의사들처럼 으리으리하게 돈 버는 줄 혼자 착각하고 속였냐? 어쩌냐 하시는 것도 기막힌데 젊은 사람 입에서 친정엄마가 없어서 대신 챙겨줬다고 편들어? 그래, 장모 없어서 네가 무슨 큰 손해봤다고 그거 가지고 모자가 트집이야. 그렇게 아까우면 당장 내려가서 음식물 쓰레기통 뒤져. 니네 엄마가 보내준 것들 있으니까 먹을 만한 거 가서 찾아와. 그렇게 아까우면. 저 다음부터는 택배 저 인간과 같이 풀려야지 했습니다. 저 스물다섯 살 때 엄마 사고로 돌아가신 것이 제 살림이며 씀씀이와 무슨 상관이라고 말끝마다 엄마 없어서라는지. 한의 사람의 벌이도 시원찮다고 돌팔이 취급이며 이 모자 너무 웃긴 데다 남편은 우리 한의원 보고도 이제와 딴소리예요. 얘는 한술 더 떠서 아빠가 무슨 무협지 무림고수처럼 한약 한 재에 몇백 몇천 받아먹는 줄 알았다네요. 별. 일생 동안 한 번도 한약 못 먹어본 사람들처럼 왜 이러는지 속을 삭히고 잊을만 하면 기분 나쁘게 시어머니가 보내준 쓰레기 택배가 오는데 결혼하면서 저기 어머니 사시는 시골집이 너무 낡아서 보수라도 해드릴까 했더니 그나마도 외삼촌 집이라고 그냥 산다고 하시기에 저 혼수 장만하는 김에 시골 어머님 집에 양문형 냉장고 큰 거 내려보냈거든요. 그때 그 작은 냉장고 가득 차서 문 여니까 우수수 떨어져 내려서요. 명절에 내려가서 보는데 그 정체불명의 검은 비닐봉지가 그 큰 냉장고에 가득 차 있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거 이제 명절 다가온다고 제게 보내는 눈치입니다. 속도 확인 안 하고 보냈는지 검은 비닐봉지 가뿐해서 한번 풀어보니 세상에 천구백구십팔 년 날짜 찍힌 뉴슈가 뜯어서 쓰고 처박아 두신 거. 여전히 언제적부터 처박아 두신 건지 모를 떡에 흐물흐물 뭉개진 나물류에 거무튀튀한 고깃덩어리 수육은 이미 곰팡이 슬고 냄새 폴폴 나는 데다 냉장고 쩐내가 가득하고 구역질 치미는데 받았냐? 이때쯤이면 들어가더구만 하고 볼멘 소리로 어머니께 전화가 왔는데 예, 이제 받았어요 하니 야, 넌 받았으면 받았다고 전화를 먼저 해야 예의 아니냐? 이래서 애미 없이 자란 티가 나는 거야. 너는 어찌 그러냐? 너 준다고 이 늙은 시애미가 그 무거운 거 들고 읍내 우체국까지 갔다 왔어야. 요즘 것들은 아주 싸가지가 없다더니만 딱 네가 그 짝이다. 거기 내가 고추장 담근 거 넣었으니까 그건 우리 아들한테 간만에 엄마 손맛 좀 보여주고 나머지는 밖에서 일하는 남자 먹이지 말고 싹 네가 먹어치우거라. 나도 먹는데 혼자 얼마나 먹어지냐? 내 먹는 거 나눈 건 께 아무시렁도 아니여. 냉장고에 깡깡 얼려둔 건 께 알았냐? 네 혼자 먹어이? 집에서 여자가 뭐 먹는데 돈 쓰는 거 아니다. 벌이도 시원찮으면서.
말끝마다 저 다 커서 돌아가신 엄마 이야기 물고 늘어지면서 종이상자 안에서 물 나오고 터져서 물기 바닥에 흥건해서 바로 뜯은 건데 전화 안 했다고 퉁뻗질에 속에서 우라가 치미는데, 더군다나 저 집에 있지만 번역 프리랜서 하거든요. 책 한 권 번역하면 그래도 두 달 신랑 벌이만큼은 받는데 식충이 취급하며 이 쓰레기 같이 자기라 먹어치우자고요? 더구나 어머니가 냉장고 안에 있다고 아무렇지도 않다는 냉장고요. 제가 정말 누워서 침 뱉기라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처음 저 시골 어머니 집에 인사 갔을 때 며느리감이라면서 대접한다고 칼하고 접시를 척 가져가 냉장고 앞에 앉으시더니 냉장고 문을 연 채로 문 쪽에 달린 선반의 검은 봉지 뽀시락거리며 참외를 깎으시더라고요. 씻지도 않고요. 그러더니 문 열린 채로 깎아낸 참외 껍질 도로 그 검은 비닐봉지 안에 넣고요. 다 깎아서 먹거라 하고 저에게 내미시고 문 탁 닫으시더라고요. 그런 집 냉장고가 안전하겠어요? 저는 솔직히 명절에 시집에 내려가면 배 아프고 그래서 밥도 제대로 못 먹어요. 밥 먹자 하셔서 밥 해놓으신 줄 알고 밥솥 열었는데 바싹 마른 상태에 파랗게 곰팡이 껴있더라고요. 어머니 혼자 계셔도 괜히 거르지 마세요 하고 말았는데요. 밥솥 플러그 빼놓고 그 밥 먹고 설거지한다고 하고 있다 옆집에서 수제비 했다고 해서 거기 가서 먹느라 잊어버렸대요. 그 밥솥 그냥 씻어 밥 안 치고 거기서 밥 퍼주는데 그걸 보고 넘어가겠어요? 혼자 사시니까 밭일 논일 하신다니까 더러운 거면 청소 안 하고 그러는 거 흠잡지 않으려고 해도 저 스물다섯에 돌아가신 엄마 이야기 끄집어내며 타박할 정도는 아니잖아요. 자기나 잘하고 살지. 냄새 폴폴 물로 바닥 다 더러워지고 아들 주지 마고 저보고 다 먹어치우자는 이 검은 덩어리들. 플라스틱 통에다가 한데 모으는데 미끄덩 미끄덩 별의 별게 다 있는데 세상에 저 결혼 전에 시골집 인사 간다고 사가지고 간 케이크 조각이 딸려 나오는데 할 말을 잊었네요. 삼 년 전 케이크예요. 생신맞아 인사드릴 겸 찾아가 인사드리려고 제가 주문 제작한 거라 보면 알아요. 냉장고 냄새 얼마나 잘 먹어요. 케이크 밀가루며 크림류가요. 돌덩이가 뚝 떨어지는데 냄새가 입동네 있죠? 편도결석 기침할 때 노란 거 튀어나오는 거요. 그 냄새고요. 검은 비닐봉지에서 참외 껍질, 바나나 껍질, 키위만하게 쪼그라든 참외 하나랑 참외 껍질처럼 보이는 말라 비틀어진 거 같이 쏟아져 내리는데 울컥해요. 확인을 하고 보내는 건지 아니면 일부러 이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보내고 전화 먼저 안 하냐 퉁퉁 부르터서 이래서 엄마 없는 티난다던 시어머니. 이 할망구에 대한 미움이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어디 두고 보자 싶더라고요. 자기가 담았다는 고추장 비닐봉지에 담겨있길래 그래 이건 자기 아들 먹이랬지? 이건 자신이나 보내. 보나마나 이거 버렸다고 하면 난리 나겠지 싶어서 유리병에다 담는데 무슨 냄새가.
이런 거 먹고 자란 사람이니 좋아하겠지. 뭐 하고 도저히 요리할 용기 안 나서 풋고추에다 찍어나 먹게 해야지 하고 뒀어요. 퇴근한 남편은 엄마가 택배 부치셨다며 싱글벙글해서 돌아왔더라고요. 받았으면 제깍제깍 전화드리지 왜 한 소리를 듣냐고 하는 거 보니 아들 붙잡고 제 욕한 모양이죠. 애미가 없어서 그런다면서요. 고추장 퍼서 고추랑 찍어 먹으라고 시간 없었다고 하니 푹 찍어서 먹더니 에이씨 너 장난하냐? 이러면서 고추장을 밀어버려요. 엄마 고추장 내놓으라고요. 왜? 어머니가 자기 주라고 특별히 말씀하셔서 챙겨둔 거야. 난 맛도 안 봤어. 하도 냄새나서. 자기 엄마 음식 원래 이렇지 않아? 말로는 막 담근 고추장이라는데 색도 거무튀튀하고 군동네인지 썩은 냄새가 나서 버리려다가 아들 주라고 해서 담아놓은 거를 그 아들이 먹고 신경질을 내니 저보고 어쩌란 건지. 제가 고추장 담긴 유리병 보여줬죠. 엄마가 보낸 것들 어쨌어? 또 버렸냐? 흥분해서 플라스틱에 담아둔 거 보여줬어요. 봐, 니네 엄마가 이건 나 먹으라고 보내준 거야. 바깥이라는 아들은 내버려두고 집에 있는 나는 이거나 먹어치우래. 자기도 이거 먹으니까 기분 나빠하지 말고. 야, 장난치지 마라. 이걸 엄마가 보냈다고? 너 모자간에 이간질 할 일 있냐? 고추장도 엄마 거 맞아? 이상하네. 고추장 봉지가 맨 밑에 있어서 이것들하고 섞였는지 어떻는지 모르겠지만 니네 엄마 거 맞아. 너 보여주고 먹던가 버리거나 하려고. 이거 먹어? 이거 먹고 칵 죽어버릴까? 아니, 에이씨 하고 버리러 간다고 통 들기에 고추장 네 거니까 맘대로 해 했더니 들고 나가더라고요. 저는 이 남자 보여주면 될 줄 알았는데 이 남자 끝까지 지 엄마라고 지 엄마가 버릴 거랑 저에게 보낼 거랑 헷갈려서 보내준 거라네요. 고추장 버릴 때 안에서 뭘 봤는지 곰팡이 핀 걸 아들 먹으라고 주셨을 리 없지 않냐면서요. 제가 들은 척 만척하니 목에 핏대를 올리면서 저보고 못됐대요. 마음을 봐야지 먹어야 맛이냐면서요. 야, 저딴 거 보내주면서 어머니는 꼭 우리 친정엄마 물고 늘어지는데 내가 어떻게 마음까지 보니? 당장 사 년 전에 가신 엄마가 없다는 게 이렇게 니네 집에다 흠잡힐 일이니? 니네 엄마 우리 아빠 한의사인데 돈 못 버는 걸로 흠잡더라? 그거 우리 쪽에 혹시 바라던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니? 이 정도 구상 맞추면 되지. 신혼집에 얼마나 번쩍번쩍 해야 하는데. 니네 엄마 나 혼수한 걸로 트집 잡으며 아빠가 의사라 기죽었다느니 그런 소리 하면 속았네 어쩌네 속 긁더니 그 후로 친정엄마 없지? 이러면서 저런 거 보내는데 그게 고맙겠니? 저거 혹시라도 누구한테라도 들이밀면 나 무시하냐면서 딱이 얻어쳐맞아.
너 우리 엄마 딱에 올리고 싶단 말이냐? 너도 그런 년이구나. 시어머니들이 아들 집에 반찬 가져다 주면 냅다 갖다 버리는 못된 년. 와, 너는 안 그럴 줄 알았다? 엄마 말대로 우리 속았네. 엄마가 실수로 보낸 거겠지. 설마 진짜 썩은 거 먹으라고 보냈겠어? 베베 꼬였네 이거. 못 먹는 거면 뒤로 버리고 잘 먹었습니다 인사하면 돼. 아니 다음엔 내가 먹을 테니까 버리지 마. 우리 엄마한테 받은 거 일절 버리지 마 개같은 년아. 버려도 내가 버릴 테니까. 우리 엄마 음식 일절 버리지 마 쌍년아. 기껏 생각해서 줘도 지랄이야. 그러더니 입을 박차고 나가버리대요. 밖에서 쿨쩍쿨쩍 소리 나는 거 보니 우나 봐요. 뻔히 지 눈으로 보고도 오해? 며느리 생각해서 주먹만한 검은 봉지 택배예요? 말끝마다 저 다 커서 교통사고로 경황 없이 돌아가신 우리 엄마 없어서 그런다면서 속 긁어가면서요. 미친 늙은 할망구. 이 노친네. 은근슬쩍 우리 아빠한테 뇌물 보약 선물이라도 받고 싶은 모양일까요? 왜 이렇게 우리 친정 후려치면서 살살 자극할까요? 대단치도 않은 아들 서울도 아니고 지방 소도시 지역회사 다니는 아들이 세상 최고고 그런 신랑감 감히 어미 없고 돈 못 버는 한의사 딸내미 주제에 꿰찼다 이건가? 번역일 한다 해도 네가 책을 내? 해서 아니요. 나온 책 한국말로 번역이요 했더니 남의 책이구만 뭐 하는 무식쟁이 시어머니. 그저 지 아들만 최고죠. 어떤 며느리가 저 음식 쓰레기를 감사히 택배로 받아서 몰래 버리고 고맙습니다 해요 대체. 지가 뭐 대단한 효자랍시고 한밤중에 눈물바람인지. 알았다. 다음에 네 엄마 음식 오면 한 톨도 남김없이 먹도록 하자. 네 엄마 음식 좋다는 네가. 그러고는 우리 부부는 한동안 잠잠했고 해주는 음식 잘 먹고 같이 마트에 가서 쇼핑하고 음식 장만하고 그냥저냥 저 시어머니 아들과 잘 지냈습니다. 신랑은 자기 참 음식 솜씨 좋아 히히하면서 콩나물 하나를 무쳐줘도 잘 먹어요. 신랑이 그렇게 잘 먹으면 기분 좋은데 가슴에 콕 박힌 서러움이 있고요. 지 엄마한테 택배 오면 갑작스럽게 효자돼서 무조건 지 엄마가 준 건 버리지 말고 먹으라며 제게 쌍년 개년 욕한 거 안 잊어버렸어요. 엄마 없는 너 챙겨주는 고마운 우리 엄마에 취해서 음식 상태 안 보고 냄새도 안 맡아지나 봐요. 나는 죽어도 그 음식 안 먹을 거니 그 정성 버릴 수는 없고 잘 써야죠. 저 죽으라고 보낸 건 아닐 테니 더 건강한 사람이 먹으면 되죠. 잔잔하던 어느 날 또 시어머니로부터 택배가 왔어요. 이번엔 택배 전에 전화를 먼저 받았죠. 저번에 보낸 거 뭐더러 네 남편한테 배 줬냐. 속만 상하지. 니만 먹으란 거 아니고 나도 집에서 그렇게 먹어야. 거기에 버리려고 빼놓은 거 몇 개 휩쓸린 모양인데 알아서 버릴 거 버리고 그러지. 파르르 하면서 배 줬냐?
고추장에 상해서 우리 아들 주려고 한 건데 못쓰게 돼버렸어. 네 주던 거에 물 나와서 싹 다 버렸다기에 한 번씩들 더 쌌다. 이제 명절이라 음식 새로 해놓아야 한디. 어제 나 혼자 먹다 먹다 너한테 잘 싸서 보내니께 잘 뒤어 먹으라잉. 다 풀러보고 보낼게. 저번처럼 같진 아니여. 박일하는 사람 먹이지 말고 네가 알아서 먹어라. 알았지? 하기에 네 고맙습니다 하고 끊었어요. 아들 보면 속상해할 음식을 굳이 싸주는 심보 뻔하고요. 저만 먹으라는 것도 속내 뻔하고요. 오후에 택배 받아보니 물론 냉장고 쩐내는 나지만 제법 음식 티는 났어요. 이미 두세 차례 그렇게 썩은 음식들을 저에게 보냈으니 그 집 냉장고도 나름 물갈이 됐겠죠. 명절 이제 코앞이라더니 전 같은 류가 제법 되더라고요. 명태전은 저도 좋아해서 먹으려고 보니 명절에 내려가서 제가 부친 게 아니에요. 꼬지도 그렇고 특히 동그랑땡. 이건 시골집 내려가 제가 혼자 부쳤거든요. 결혼해서 이 년 제사 없는 집에 우리 먹는다고 부쳐대는 음식이라 보면 알잖아요. 내 솜씨. 저는 자꾸 동그랗게 도톰하게 부치는데 어머님 빈대떡처럼 넙죽해요. 아가 손바닥만큼요. 어머니 동그랑땡인 거죠. 적어도 이 년 넘었다는 거. 큰 냄비에 전과 꼬지 싹 몰아넣고 바글바글 끓였어요. 혹시 이거 먹고 죽을까봐요. 오늘 어머니 택배 받았는데 오늘은 깔끔하네. 얼른 와. 잡탕찌개 끓였어. 뜨끈하게 먹어. 문자 넣으니 오예 하면서 좋아하네요. 밥 두 공기에서 호록호록 맛있다며 잘 먹어요. 전 잡탕찌개 좋아한다면서요. 그래, 오랜만에 어머니 음식 반갑겠지. 많이 먹어? 했어요. 그날 밤 자는데 옆에 누운 이 사람 배에서 어찌나 천둥소리가 울리던지. 왜, 배 아파? 이상하네. 너무 많이 먹었나? 똥 싸고 와 하니 아니야 하며 버티더니 화장실 가는데 천둥 번개 요란스럽게 쿠르릉 하더니 샤! 또 조금 있다가 샤! 하는데 잠깐 새 반쪽이 다 돼서 나오더니 밤새 배 아프다고 뒹굴뒹굴. 제가 보기엔 식중독 같지 않고 장염 같았어요. 위로 아래로 울컥거리다 기다시피 화장실로 가서 샤! 병원 가자 하니 안 가겠다고 버티는 거예요. 장염은 다 쏟아내면 된다고요. 그러다 죽을 수 있어. 장염 아니라 식중독이면 어쩌려고. 나는 괜찮고 자기만 그러는 거 보면 어머니 음식 때문인 거야. 어머니 냉장고 상태 알잖아. 버티려면 버텨. 자기야 어지간히 적응돼서 죽지는 않을 거야. 그러고 저는 등 돌리고 잤어요. 아마도 이 인간이 이렇게 버티는 이유도 지 엄마 음식 먹고 탈난 게 분명해서겠죠. 새벽 네 시쯤 되니 침대 밑에서 제 이불을 잡아당기면서 다 죽어가는 소리로 자기야, 자기야 부르대요? 못 이기는 척 일어나서 어지러워서 걷지도 못하겠다며 벽 더듬으며 걷는 설사 똥냄새 풍풍. 나는 그 사람 외투 탁 뒤집어 씌워 차에 태워서 응급실 갔어요. 기막히게도 쥐약이 미량 발견됐다는데 요즘은 쥐약 먹고 죽지는 않는데요. 남편은 건강해서 이 정도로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나 소름 돋던지. 전화로 남편 병원이라니까 악을 바락바락 쓰던 할망구. 무엇 때문에 병원 응급실에 있는지도 말 안 했는데 대뜸 니년 혼자 먹으라고 했잖아! 로 시작하는 거 보면 뻔하죠. 왜요? 자기 엄마 음식 한 톨도 버리지 말라고 지가 먹는 데서 그런 건데. 병원에서 분변검사했는데 쥐약 나왔다는데요? 혹시나 싶어서 저는 팔팔 끓여줬는데 지가 맛있다고 데워 먹는다고 하면서 봉지 만지고 그 손으로 집어먹고 쪽쪽 빨았는지 어쩐지. 그나저나 그 집 음식 먹고 탈난 건 어떻게 알고 그렇게 욕짓거리세요? 그쪽 아들은 먹으면 안 되고 나는 쥐약 먹어도 돼? 무서운 할망구네 이거. 집에서 그냥 죽으라고 내버려 둘랬더니 살고 싶은지 병원 데려다 달래서 새벽에 차 몰고 달려와 살려냈더니 그 애미는 왜 지 아들 먹였냐고 지랄치네? 이거 살인미수 아닌가? 내가 안 먹으니까 봉지만 바꿔서 보내줬어? 이 미친 노친네가 기어이 만포 그렇게 쓰더니 올라와서 지금도 위로 아래로 쭉쭉 쏟아내고 살내리는 그 집 귀한 아들 간호나 해. 나 이혼 서류 가지러 가려면 바빠. 저도 쌓인 게 많아서 서류 가지고 왔더니 의사한테 쥐약 얘기 들었는지 자기가 대신 먹었으니 됐다고, 자기가 다 잘못했으니 버리지 말라고 난리고, 지엠이 미쳤나 보다고 집 외삼촌네한테 전화해서 악을 바락바락 쓰니 혀차며 듣던 외삼촌이 보건소 데려가니 치매기 있다고 하네요. 치매약 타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반신반의해요. 일부러 저 죽으라고 보낸 눈치라서요. 너만 먹어치우라 하던 소름 끼치던 노인네. 대뜸 병원이란 얘기에 니년 혼자 먹으라고 했잖아 했던 할망구. 쥐약이 버무려진 전 택배 보내 무서운 할망구. 나 다 커서 돌아가신 우리 친정엄마 있네 없네. 엄마가 없어서 못 배웠네 지랄치더니 아주 꼴 좋아요. 신랑은 쥐약 먹고 아른으론 배가 자주 아프고 설사질하고 비실비실 골골대요. 남편은 한번 싸우러 내려갔다 왔는데 저도 정 떨어졌는지 애미 외삼촌네가 들여다보긴 하는데 나중엔 요양원 모셔야지 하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하는 것 같아요. 뭐가 그렇게 꼬였는지 모르겠지만 그 좋아하는 아들 새끼도 지엠이 무섭다고 안 보고 싶다고 하고 저 역시 그 무서운 노친네 정 떨어지고 소름 끼쳐서 내버려 두려고요. 요즘 우리 아빠 한의원에 독소 배출 뜸 맞으러 문턱 닦게 드나들면서 시골집 생각은 영 잊은 눈치입니다. 신랑 새끼 요즘 장인어른 무협지 은둔 고수 같다고 칭찬하는데 가끔씩 예전 이 두 모자 콩짝 맞아 험한 소리 생각은 나지만 얘가 대신 처먹어준 덕에 내가 건강하지 싶어 잊어주기로 했습니다. 노인네가 무슨 악령 뺨치게 쥐약 버무려 며느리에게 보낼 줄은 몰랐어요. 결국 지 아들 잡을 뻔한 미친 노친네. 참 사람 무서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